A는요, x 플러스 a가 마이너스 x보다 작다. B는 x 마이너스 이가 삼 엑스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다. 자, A와 B의 교집합이 A였다면 A가 B 안에 포함돼야 되는 거죠. 다시 A와 B의 교집합이 A가 되려면 A가 B에 포함돼야 되는 거죠. 자, A를 풀어보면 x 플러스 a가 마이너스 x, 이엑스는 마이너스 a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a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고요. B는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x가 뭐보다? 이보다 작거나 같다지. 자, 먼저 B를 그리는 거지. 이렇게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 안에 A를 그려야 돼. A가 여기 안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먼저 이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이보다는 작아야 돼. 근데 얘가 빵꾸가 뚫려 있고 이게 색칠되어 있는 거니까 색칠된 게 더 큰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이였어도, 즉, 자, 이렇게 그려져도, 자, 이렇게 이였어도 얘가 얘 안에, 즉 파란색이 검은색 안에 들어가죠? 그럼 결국엔 얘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는이 붙는 거죠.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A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A의 최소값 찾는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답이겠죠.